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. 예, 박사들이 예루살렘 성에 도착하자 예, 삼 절에 보니까 헤롯 왕과 예루살렘이 이 소리를 듣고 소동한지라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아, 예루살렘에 큰 소동이 이제 벌어진 것입니다. 예, 시끌시끌하고 예, 쑥덕쑥덕 되는 거죠. 아, 예수님 우리의 왕이 태어났다. 이렇게 예, 모든 사람에게 다 예, 소문이 난 것입니다. 이렇게 어지럽고 또 무엇인가 기대하고 바라는 이런 이, 이 상황 속에서 오늘 성경은 크게 세 부류의 사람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리도 이 부류들을 잘 보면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까 생각해 보시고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헤롯 왕입니다. 헤롯 왕은 자신의 이익만 챙기는 그런 부류의 사람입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서슴지 않습니다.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고 또 인기몰이하기 위해서 심지어는 유아들까지도 다 살해하는 이런 잔인한 일을 저지르는 그런 사람입니다. 이 헤롯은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? 늘 헤롯 왕 마음속에 열등감이 있었습니다. 그 열등감은 어떤 것이었냐면 이 헤롯 왕은 로마로부터 자신의 왕이 되는 어떤 그런 능력을 돈을 주고 샀습니다. 또 두 번째로는 헤롯 왕은 출신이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릴 만한 그런 출신이 못 됐습니다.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의 자손이 자신들을 통치하는 것을 계속해서 바랬죠. 그런데 이 헤롯 왕은 에서의 후손인 에돔이라는 나라에서 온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봤을 때 이방인이죠. 그러니까 이런 이방인이 정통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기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헤롯 왕은 하스몬 왕조라는 그 몰락한 정통 유대인 왕조에서 딸을 자기 아내로 삼으면서 자기의 정통성을 계속해서 인정받으려고 했던 것입니다. 이러한 인정받고 싶은 욕구와 또 열등의식, 그리고 이 헤롯 왕 속에 있는 사악함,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 합해지면서 참 안 좋은 왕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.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, 신앙생활을 할 때에 자기 유익을 구하고 그 다음에 집단의 이익을 구하는 그런 태도는 썩 좋지 않습니다. 개인은 사악하거나 잔인하면 안 됩니다. 어떤 성도들이나 또 주위의 전도 대상자나 지인들과 함께 할 때 진심으로 함께 동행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. 두 번째로 보는 그룹은 대제사장과 서기관 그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헤롯이 이 사람들을 불러놓고 어, 유대인의 왕이 어디에서 나느냐 물어보니까 바로 네, 그거는 성경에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나와 있는데 베들레헴에서 나올 것입니다. 누구보다도 성경을 잘 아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그런데 막상 예수님이 그렇게 태어난다고 알고 있었고 그 다음에 온 예루살렘 성이 소동이 가득한데도 이 사람들은 기뻐하지도 않고 또 기대하는 것도 별로 없어 보입니다. 왜 그렇습니까? 많이 알고 있기는 하지만 방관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고 때로는 배척하고 심지어는 상대방을 무시하기까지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성경을 많이 알고 사는 것 중요하죠. 그렇지만 알기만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, 그것보다는 작은 부분이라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성경 아무리 많이 알아도 이 성경 내 삶 속에서 실천이 안 되면, 내 마음속에서 꿈틀거리지 않으면 이 성경 많이 아는 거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. 그러므로 예, 오늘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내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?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말씀 때문에 내 가슴이 용솟음쳐 오르고 큰 환희 속에 있고 그것을 삶 속에서 실천하고 기뻐할 수 있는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제 동방박사들입니다. 이 동방박사들이야말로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 위해서 수백 킬로의 길을 걸어왔던 그런 사람들입니다. 십 절에 보니까 기뻐하고 또 기뻐하고 기뻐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사람들의 기쁨이 어마어마하게 큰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한 예수님 앞에 올 때에 예물을 가지고 와서 아기 예수님께 드렸습니다. 참 이 세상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기뻐한 사람들이죠. 예. 예수님의 탄생만을 학수고대하면서 먼 길을 여행해서 온 사람들입니다. 우리 성도들은 이 동방 박사들처럼 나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탄생과 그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중보자가 되어주시는 이 놀라운 사건 앞에서 기뻐하고 기뻐하시기를 축원을 합니다.